여기가 바로 BMW 한독 모터스 분당 국내 전시장이거든.
응. 국내 아니고 국내 전시장.
국내. <laughs> 그리고 여기가 요번에 리노베이션이 됐어.
응. 어떡해, 진짜로?
싹 다 바뀌었다고!
완전 바뀐 거라고!
<laughs> 밝다.
이거 혹시 내 차니까 이거 내가 뜯어도 되는 건가?
아,
뭐예요? 오늘 뽑아주기로 했잖아요.
You make me feel like I wanna get lost in your paradise. You make me believe it's real. It's high up above from the ground. We're closer to heaven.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솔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윤순입니다.
수인아, 여기 왜 왔어?
아니, 나 안 그래도 BMW 차 너무 바꾸고 싶어가지고.
아니, 요즘 윤수님이 차를 바꾸려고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시더라고요.
맞아요. 언니 나한테 관심이 너무 많구나. 어떻게 알았지? 사실 저 실제로 차를 좀 바꾸고 싶어가지고. 셀토스 미안.
<laughs> 나도 바꿨잖아.
아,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더 바꿔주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또 유튜버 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낀 게 제 BMW 차량을 굉장히 뭐 아시겠지만 정말 정말 선호해요.
사랑하잖아, 너.
근데 오늘 마침 BMW 차량을 다 볼 수 있게 데려와준다고 해서 제가 열심히 따라왔어요.
<laughs> 여기가 바로 BMW 한독 모터스 분당 국내 전시장이거든.
국내 아니고 국내 전시장.
국내. <laughs> 그리고 여기가 요번에 리노베이션이 됐어.
응. 어떡해, 진짜로?
싹 다 바뀌었다고!
완전 바뀐 거라고!
<laughs> 여기가 BMW 코리아가 인증한 BMW I 그리고 M 공식 전시장이야.
I? M? 아, 그럼 오늘 나한테 완벽하게 딱 맞춰진 그런 전시장 언니가 나한테 마침 딱 데리고 와줬네.
맞아. 그리고 너가 제일 좋아하는 차가 뭐야?
BMW.
<laughs> 그래서 내가 다 준비했으니까 얼른 들어가 보자.
얼른 들어가보자. 얼른 구경하러 가자.
가자!
가자, 가보자. 공기부터 마음에 들어.
<laughs> BMW!
내가 왔다, BMW.
저기 봐봐.
뭐야, iX 있네? 대박.
여기가 바로 BMW XEV 특화 전시 공간인데 너가 좋아하는 iX랑 PHEV 차량들을 모아놓은 공간이야.
아, 너무 좋아. 근데 오늘 마침 너무 잘됐다. 나한테 딱 관심 있는 차종들이 한 번에 싹 모여있으니까는 여기서 선택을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사실 이렇게 시원한 공기가 있는 데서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더 정확하게 내 차를 선택할 수 있다고.
맞아. 아니, 윤순아, 차는 타봐야 알지.
아, 맞아.
얼른 타봐.
iX 먼저.
<laughs>
언니 이거 타봐서 알지?
너무 좋아하지.
정말 언니 내 리뷰를 할 때 정말 iX에서 눈이 솔직히 돌아가 버렸거든. <laughs> 진짜 난 가장 좋았던 부분이 뭐냐면은 아, 이거야.
야, 여자는 다 똑같나 봐.
나는 여기 아, 이 크리스탈이 왜 여기 이렇게 하나가 딱 포인트로 있는 거야.
나는 그것도 좋고 여기 이 크리스탈도.
그치. 근데 적당해. 정말 포인트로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이런 요 적절함. 요 적절함이 진짜 너무 좋았거든 나.
응. 그리고 수인아, 위에 봐봐.
왜? 헉?
지금 하늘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두워.
자, 갈게요.
우리 조명. 피디님 이거 담아주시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laughs>
이거 꼭 담아주셔야 돼요.
아니, 수인아, 언니가 사실 요거 타고 캠핑 갔다 왔잖아.
아.
이거를 딱 여는 순간 별이 막 우와!
별이 보였어?
나도 데려가.
다음에 한번 같이 갈까?
이거 오늘 뽑아서 가져가?
그러면 내가 오늘이라도 가지.
그럼 언니가 이거 오늘 뽑고 나는 조수석에 타고 우리 언니가 운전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수인아, 1억이 없네.
언니도? 나도.
<laughs>
정말.
그게 끝이 아니니까 아직 놀라기 일러. 일단 여기로 따라와 볼게.
어디? 어? 아니 무슨 여기에 카페가 있어?
여기는 카페가 아니라 고객 라운지야.
응. 와 진짜?
너가 오늘 고객이니까 즐겨.
딱 고객이야 오늘?
<laughs> 맞아, 너 오늘 차 뽑는 날이잖아.
맞아, 사실 나 오늘. 맞아, 나 오늘 사실 차 뽑는 날이야.
체험이지, 체험.
아, 무슨 소리예요? 오늘 수인이 차 뽑는 날이에요?
아, 그래요?
응. 언니도 저번에 이렇게 iX 한번 뽑았잖아.
응, 나도 뽑을 수 있어 오늘. <laughs> 뽑아주신다 했잖아요.
<laughs> 일단 들어와봐. 여기가 진짜 고급지지 않아?
응. 응.
호텔 라운지 같아.
맞아. 근데 소파 자체도 리뷰해드려도 되나요? 굉장히 보들보들하면서 뭔가 매트리스 같이 이렇게 착 감기는 저한테 허리를 탁 맞춰주네요. 이렇게. 엄청 편하네요. 저 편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잘한다, 잘한다.
정말 이거 자도 되나요?
<laughs> 그래서 음료 뭐 마실 건데?
오늘 좀 자고 가도 되나요? 아무래도 더울 때는 역시 아지.
그치. 언니도 와. 가자.
아, 마셔보자.
안녕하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준비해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두 잔. 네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진짜 호텔이네.
그냥 호텔 라운지에 와 있는 것 같아.
다 드시고 반납은 여기 위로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고객님.
감사합니다. 우리 목 좀 축일까?
맞아. 아니, 윤순아, 너가 이제 BMW 오너가 되잖아.
응. 그치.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야?
Attitude?
서비스 센터.
<laughs> 그런가? 아, 막 외제차를 끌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언니가 너한테 또 알려줄 게 있어.
왜? 어떤 거?
빨리 따라와. 우리 시간이 없다.
한번 목 한 번만 더 축이고 가자.
<laughs> 여기가 바로 서비스 센터인데, 자, 고객님 잠시만요.
뭔데? 뭐가 또 있는데?
<laughs> 귀여워.
조심히 들어가야지. 여기 뭐야? <gasps> 왜 이렇게 넓어?
여기 진짜 데스크 많다. 저기가 바로 AS 접수하는 곳이고 너가 자주 올 곳이야.
응. 눈에 익어놔야겠구만, 여기. <laughs> 와, 확실히 전시장이랑 이 서비스 센터랑 같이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실용적이고 효율적이고 합리적이고 편안하고 엄청난 서비스잖아.
그치? 그리고 너가 여기서 접수를 하고 만약에 기다려야 되잖아? 그럼 우리 아까 전에 커피 마셨던 데 있지?
응.
거기서 기다리면 돼. BPD?
그러면 지금 서비스 센터에 라운지에 우리 차까지 다 구경했는데 이제 집에 가는 거야?
이게 끝이 아니야, 윤순아.
역시 역시.
언니만 믿고 따라와봐.
어디 간대?
가자!
가, 나 자꾸 가.
<laughs> 우리 윤순 고객님, 자, 2층으로 올라가실 건데요.
뭐예요?
윤순님 기대해도 좋습니다. 수인아, 뭐 갖고 싶어?
나는 SUV.
SUV?
응.
<laughs>
오늘은 그래, 큰 걸로 뽑을 거야. 엄청 큰 걸로.
1층이 XEV 전시 특화 공간이었다면 여기는 더 다양한 BMW를 만나볼 수 있어.
응. 장난 아니야. 언니 엄청, 언니! 언니 어딨어?
아!
언니, 나는 X5야. 왠지 알아?
왜?
나 껑충 뛰어내리고 싶어. 가자.
저 멧돼지 한번 타볼까?
멧돼지 같은 씨! 뭐야 얘?
<laughs> 왜 이렇게 가벼워?
얘 너무 좋아.
<laughs> 미쳤어.
어때요? 어울려요?
이 컬러 어때, 윤순아?
<laughs> 딱이야.
진짜 <laughs> 너무, 너무.
내 거야. 얘 내 거 맞아. 나 오늘 이거야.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로.
너 이렇게 큰 차가 잘 어울려. 타봐.
타봐? 이번엔 내가 운전석으로 타겠어. <laughs> 오, 시트 어떡해.
밝다.
이거 혹시 내 차니까 이거 내가 뜯어도 되는 건가?
아,
뭐예요? 오늘 뽑아주기로 했잖아요. 안 돼, 안 돼. 나 오늘 X5 사는 거 아니야? 나는 이거 좋아한단 말이야. 이거 이제 내 차니까 내가 뜯어버릴 거야.
야, 수인아. 야, 안 돼.
왜? 뜯어버릴 거야.
수인아. 안 돼. <laughs> 귀여워.
오케이, 나 뒷자리인 건 타볼래. 뒷자리는 내가 얻어 탈 수도 있잖아.
<laughs>
언니, 여기는 내가 마음껏 즐겨도 되지?
맞아, 네 거니까.
어떡해. 시트가, 와, 진짜 나 이거 X5 너무 사고 싶어.
이거 가죽이, 아니야, 너 오늘 살 수 있어.
그치, 언니?
이걸로 정하는 거야?
근데 왜 피디님은 못 산대? 언니가 나 속인 거 아니잖아.
속였어.
언니
아니, 언니 믿어봐. <laughs> 잠깐만.
나 X5 이렇게 보여주고 그냥 나 보내는 거 아니지?
미안해. 눈이 크니까 더 못 마주치겠어. 미안해.
언니.
야, 위에 봐봐. 얼마나 또 예쁜 게 있어, 저게.
아, 이거 뭐야.
이게 ambient인 거 알고 있지?
약간 그래?
너 처음 알았어?
이게 뭔데?
이 밤에 여기 불빛이 ambient 점점점 보이지?
오!
이게 별처럼 이렇게 보이잖아.
그래서 이 차 내 거야?
너 거야.
그래? 이거 봐, 송풍구도 완전 여기 나담았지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 있어요.
네, 보시면
사실 전 이 컬러 마음에 드는데 이거 처음 보는 색깔인데.
그쵸, 고객님. 보시는 색상이 원래 기존 X5랑 다르게 온라인 에디션으로 한정판으로 나온 모델이라 네, 정확하셨습니다.
어쩐지 내 눈썰미 바로 마음에 들었잖아.
수인아, 근데 너무 잘생기셨어.
언니 이제 필요 없어.
어?
나 이분만 있으면 돼.
이게 미쳐.
언니 고마워. 여기까지 데려다 줘서 너무 고마워. 자, 그러면은 이 차는요.
야, 야. 야, 야.
그래서 언니는 필요 없어요.
아, 그게 그러니까
지금 괜찮아요.
자세한 상담은 안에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좋아.
네.
언니 고마워.
<laughs>
안녕. 언니 고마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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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수인!
와, 여기구나.
아이씨, 저게 진짜.
이곳은 세일즈 라운지로 들어가서 제가 한번 상담을 한번 도와드리도록.
아, 언니 이 방 내가 갖고 싶어. 내 방이었으면 좋겠어.
와, 여기 조명, 와, 여기 셀카 잘 나오겠다.
와, 내 꿈이야. 이렇게 꾸며놓고 사는 게 내 꿈이라고.
그니까.
정말 소파까지 어떻게 이렇게 마음에 드냐.
아니, 카페까지 고급스러워.
진짜.
또 뭐 주시네.
뭐야. 와.
자, 감사합니다.
언니 뭐? 언니 뭐 먹을 거야? 내가 이렇게 세 개만 가져갈게요.
죄송합니다. 야, 내가 사줄게. 왜 그러는 거야?
왜? 여기서 주시는 거잖아. 원래 서비스는 받으라고 있는 거야.
다 가져. 다 가져가. 저쪽 다 가져가. 그래서 수인아, X5 사겠다고?
네.
1억 3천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당장요?
네.
혹시 번거로우시면 할부 괜찮으실까요?
언니도 60개월 할부야.
60개 할부하면 한 달에 얼마 정도?
저희 BMW 파이낸셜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60만 원 정도.
안 돼. 저 그럼 먹고 자고 쓰는 걸 못해요. 그거 포기하고 X5 사?
언니도 카푸어야.
언니 카푸어랑 내 카푸어랑 다르지. 언니 나랑 두 배 아니야 거의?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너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
내가 진짜 카푸어야 그러면.
저도 공감합니다.
대단하시다. 확실한 세일즈네요.
지장 어느 쪽으로 찍죠?
아니야 잠깐만 언니 조금만 고민을 좀 해보고. 그러니까 X5 너무 좋아. 그래 너무 갖고 싶었어. 카푸어로 살 수 있어.
그래.
근데 한 달에 160이야.
아니, 수인아 봐봐. X5 어땠어?
너무 좋았어.
크리스탈 기온은 뭐 어땠어?
좋았어. 이뻤어.
콧구멍 큰 그릴 어땠어?
멋있어.
됐어.
그럼 나 집을 빼면 되겠지?
그치? 그냥 찍어. 괜찮아.
어떡하지 진짜?
이 새끼 힘이 세네. <laughs>
지금 바로 출고하러 가시겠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이야 그죠? 어쩔 수 없잖아.
바보야, 바보.
이쪽에 서주시겠습니까?
뭐야? 지금 벽에다 두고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
지금 뭐예요? 저희
저희 벌써가 있을까요?
뭐 하는 거예요?
한번 주문을 외워주시면
주문? 아수라 발바 탁!
아수라 발바탁!
오! 뭐야?
수인아 축하해! 울지마, 울지마, 왜요?
여러분 아름다운 밤이에요. 나가요.
야, 이쁘다.
아 대박! Oh yeah oh yeah 내 거야 내 거. 감사합니다.
이것은 handover zone으로 저희 한독모터스에서 출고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오, 그럼 저기서 계속 지장 딱 찍고 바로 끌고 띵 나가는 거네?
아,
맞습니다.
그니까 이제 네 차야.
와 진짜 바로. 진짜 돈 준비해서 와야겠다. 1년 뒤 출고 생각하고 돈 모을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돈을 바로 가져와서 바로 출고를 할 수 있다는 거네.
그치. 근데 수인아, 다음 달부터 할부 나갈 생각하면 돼, 이제.
어. 당장 돈이 나가지만 당장 타는 거.
어, 맞아. 일단 축하해.
저랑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 뒤쪽으로 차량 빼서 바로 나가시면 되고요. 제가 차량 빼는 것까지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차니까 내가 혼자 할 수 있어요. 내가 먼저 발을 대여둬야지.
언니는 차 받을 때 또 도로에서 받았어.
어. 어, 진짜?
그래, 거기서 막 쫓기듯이 받았단 말이야.
싫어. 나는 0km에서 내가 먼저 1을 밟을 거야.
<laughs> 오케이.
<laughs> 내 거야. 아, 너무 행복했다. 언니 사실 나 못 사.
어?
나 안 돼. 돈 없어.
갑자기?
나 진짜 이러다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받아. 솔직히 나는 현실적으로 이거 너무 나한테 불가능한데 조금 더 싼 차는 없을까?
그래?
중고차 이런 건 못 보나?
알고 있었구나.
왜?
<laughs> 여기 바로 옆에 BMW 한독모터스 BPS 전시장이 또 있어. BMW 프리미엄 셀렉션.
거기 가보자.
BTS 말고.
그거야. 난 사실 그거야. 내 현실적으로 그걸 보는 게 맞았어. 응.
윤순아, 너한테는 여기밖에 없겠다.
여기가 우리 집이야.
여기가 BMW 프리미엄 셀렉션이어서 공식 인증한 곳이야.
응.
그래서 믿고 구매할 수가 있는 곳이야.
믿고 구매하는 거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laughs> 잠깐만.
중요합니다.
윤순아, 골라봐.
언니 잠깐만. X3야! 나 X3 언니!
SUV 진짜 좋아하는구나.
나 X3야. 이거 해도 돼?
이거 해도 되지.
이거 얼마야?
이거 4천만 원.
봐봐. 4천만 원이야?
어.
셀토스를 판 다음에 넣고 60개월로 할부하면은 카푸어 아니야. 진짜 4천이에요?
4천이야.
나 이거 진짜 사야겠는데?
살래?
봐봐.
4천이야.
나 이거 진짜 사야겠는데?
<laughs> 야, 타!
이거 내...
야, 괜찮네.
차 진짜 괜찮은데? 이거 중고 맞아? 진짜 상태 좋네. 이거 거의 전시장에서 보는 거랑 똑같네.
그치?
오!
셀토스 안녕?
안녕. 고마웠어. 바이바이.
BPD 앙! 윤순아, 오늘 한독모터스 분당 국내 전시장에서 다 구경했는데 어땠어?
응. 아, 사실 행복한 꿈 같은 시간이었어. 그리고 일단은 나는 왔을 때 가장 좋았던 점이 뭐 진짜 서비스 센터부터 시작해서 전시장에 그냥 BPS 전시장에 모든 게 한 공간에 와서 다 볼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은 거야.
맞아. 그리고 요 전시장이 또 리노베이션이 됐잖아.
그니까
우리는 축복 받았어.
너무 좋아. 내가 볼 때는 여기 오잖아? 아니, 도장 찍을 수밖에 없어. <laughs> 지금 보면은 내가 눈을 많이 너무 높였어? 그럼 조금 낮춰주면 거기 바로 있어. 더 낮춰야 될 거야? 그럼 바로 있어. 찍을 수밖에 없는 거야. 나한테 다 맞춰주네. 그냥 내 상황을 다 맞춰줘 언니.
그래서 오늘 너도 살 뻔했잖아.
위험했어.
<laughs> 근데 윤순아, 이젠 꿈 깰 때가 왔어.
오늘 행복했다.
셀토스 다시 가져와.
다시 타야지. 어쩔 수 없지.
<laughs>
정말 오늘 너무 꿈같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MW 사랑해요. <laughs> 자, 여러분, 한독모터스 분당 국내 전시장이 새롭게 리노베이션이 됐다고 하니까요. 꼭 한번 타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laughs> 우리 집에 놀러와.
아, 그래?
놀러와. 언니 먼저 놀러와.
힘들네.
<laughs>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저는 솔님이었고요.
저는 윤순이었습니다.
안녕! <laughs>